아이고 잘 먹네. 생선? 어. 아이고 잘 먹어요.
응.
응.
할머니.
할머니 지금 전화 안 받으시네. 할머니한테 이 잘 먹는 소식을 빨리 알려드려야 되는데, 그치? 우와. 우와, 생선 잘 먹어. 냠냠, 냠냠. 밥을 먹어요. 냠. 꼭꼭 씹어서 꿀꺽. 집중했어.
할머니.
응, 할머니 전화해볼까?
응.
그래.
안 맞아.
안 받아, 전화.
하나.
<laughs> 아빠가 지나가요.
상아.
상어. 상어 스티커. 이따 밥 먹고 놀을까? 응, 거기 옆에 놔. 밥 먹고.